자, 삼백사십육 번. 그리고 어떻게 하자는 문제일까? 어려운 이유가 있지. 지, 아까는 숫자로 주어졌는데 지금은 숫자로 안 주어졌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개념은 똑같아. 근데 얘가 음수이면 아까 뭐였죠? i가 바깥으로 나와야 되지. 하나 물어볼게. 루트 마삼이라고 해봐. 그럼 니네 뭐라고 쓰냐? 루트 삼 아이라고 쓰죠? 얘가 음수이면 뭐냐? 부호가 바뀌지. 그리고 i는 바깥으로 나와야 돼. 부호 안 바뀌는 게 아니야. 무슨 말 이해됐어? 알겠냐 모르겠냐? 루트 안에 숫자가 안 바뀌는 게 아니야. 부호가 바뀐다고. 그거에 바깥에 i가 들어가지. 그렇죠? 니네 양수면 어 그냥 루트 삼 그대로 냅두지. 그렇죠? 개념 이거라고. 자, 이럴 때 얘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속으로 생각해봐. a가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얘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안에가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는 루트 안에. 그럼 바깥에 i로 빠져야 되지. 근데 가운 루트 안에 부호는 바뀌어야 돼. 그렇지? 아까 얘기했어. 루트 마삼이면 부호가 바뀐 삼이라고 쓰고 바깥에 i로 꺼내지. 그렇지? 맞아 안 맞아? 얘 양수야 음수야? a를 이분의 일로 생각하면 계산하면 마 이분의 일이지. 음수란 말이야. 확인됐지? 그럼 얘는 부호가 바뀌어서 마 a 플러스 일에 i가 바깥으로 가야 된다고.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곱하기. 그럼 일 빼기 a면 일 빼기 이분의 일이네. 양수죠? 전혀 안 바뀌어요. 그죠? 그대로 일 빼기 a. 끝났지? 곱하기는. 우리 혼합계산 알지? 이 두 개를 곱하고 이 두 개를 곱하기 먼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앞에 빼기 뒤에 더하기를 해줘야 되잖아. 당연히 혼합계산은 지켜줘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일단 얘부터 계산할 거야. 그러니까. 야, 근데 잘 봐봐. 이 식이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은 거죠? 니네 이거 일 빼기 a 같은 말이잖아. 이제 루트 루트 곱하면 일 빼기 a가 앞으로 나오겠죠? 그럼 얘는 일 빼기 a에 i가 되겠죠. 첫 번째. 됐어 안 됐어? 맞죠? 니네 똑같은 루트끼리 곱하면 루트가 없어지잖아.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삼이 되는 것처럼. 다음 얘 계산할 거야. A 빼기 일은 아까 구했어. 이거 i가 바깥으로 나간다 그랬어. 그죠? 그랬잖아. 이거 아까 방금 했잖아 여기도. 그렇죠? 그럼 얘 루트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에 바깥에 i가 나가야 돼.
일 빼기 i 아까 여기서 했어. 안 바뀐다고. 루트 일 빼기 a 곱하기 얘 루트로 구분해도 상관없지. 그렇죠? 통으로 씌워줘서 따로따로도 똑같아. 맞아 안 맞아? 이래 루트 오분의 삼은 뭐와 같아? 루트 오분의 루트 삼 같은 말이잖아 이거. 기억나지 이거? 그럼 얘는 뭐가 돼? 일 빼기 a는 아까 안 바뀐다 그랬어 이거. 일 빼기 a고 a 빼기 일은 바뀐다 그랬어. 마 a 플러스 일로 바뀌면서 i가 바깥으로 나가. 맞아 안 맞아? 근데 곱하기야? 얘랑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약분하면 일, 일이 됐겠네. 얘랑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그럼 일 곱하기 일은 얼마야? 일이 되겠죠. 자, 얘 계산해서 아까 뭐했어? 일 빼기 a에 i가 나왔어. 얘 계산하면 일이 된다 그랬어. 근데 빼기니까 빼기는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얘 루트 a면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이거. a가 이분의 일이면 양수잖아. 안 바뀌어. 루트 a. 마 루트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음수야. 부호가 밖으로 나와야 되겠지. 대신에 얘는 부호가 바뀐 a가 되면서 밖으로 a가 나올 거야. 맞죠? 그럼 얘 곱하면 뭐가 돼? a, i가 됐겠죠. 가운데는 더하기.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네. 그러면 얘는 i, 실수는 마 일이 있어. 그렇죠? 허수는 얘랑 얘랑 더해줘야 돼. 그럼 일 빼기 a에다 a 더하면 일이 된 i, 즉 더하기 i가 됐겠죠. 그죠? 답은 얘가 답이 되겠죠. 이해됐어요? 답은 얘.